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. 바로 여기 몽산포에 있는 오션 캠핑장에 왔거든요. 여긴 전기가 돌아가지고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어요. 자, 들어가 볼게요. 여러분, 헬로키티, 온풍기, 그리고 전기 장판까지 있어요. 춥지가 않습니다. 더워요, 더워. 아주 안락하게 잘 수 있습니다. 오늘 한번 꿀잠을 자야겠구먼. 와, 와, 어우 추워. 물때가 됐으면 또 가봐야죠. Let's go! 야, 이렇게 추운데 나왔어. 환장하겠네 진짜. 와, 웜에 북극이요? 이런 날 해루질 온다고 환장하겠다. 자, 여러분, 또 이 밤중에 또 나왔습니다. 영하 육 도의 날씨에 또 해루질을 나왔습니다. 환장하겠네. 귀때기 지금 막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. 아무튼 이 밤중엔 오늘 해삼을 한번 노려보고자 합니다. 해삼하고 지금 핫한 개조개, 개조개 한번 보려고 나왔는데 물이 좀 높아요. 하지만 우리 또 이렇게 뭉치면 대박 나니까. 그리고 해루팡이랑도 같이 왔습니다. 뭐하냐?
아, 손 시려.
손 시려? <laughs> 자, 자, 해루팡이랑 같이 왔습니다. 근데 야, 농기구 또 갖고 왔어. <laughs> 야, 내가 탐내는 거잖아.
아, 이거 진짜 좋지.
야, 팔 생각 없냐?
내가 다음에 있으면 하나 가져올게. 시골 가서.
가져온다고?
어.
시골에 농사는 손으로 누가 키워?
옛날에, 옛날에 했을 때 남아있던 거니까.
응. 아, 그래? 초가통.
어, 좋은데?
뺑스 형님이 갖고 온 거.
이게 다이소 거 아니야?
다이소 거?
어.
어, 다이소 맞아.
아무튼 여러분, 가시죠 그냥. 고고 고.
가자.
야, 지금 뺑스 형님이랑 해루팡 태안 앞바다에서 만나다니. 장바구니 들고 왔어.
아니야?
나 장 보러 왔어.
응.
뭐야 저거?
골뱅이 뒤집어졌네. 그죠? 골뱅이, 어, 봐봐.
골뱅이?
먹을 수 있어 오늘. 어?
작다.
아야야야, 아, 참골뱅이 작다이.
참골뱅이네.
형 오늘 아직, 아, 바지락 한 마리 장 봤네.
바지락.
아무로 불가사리랑. <laughs> 자, 오늘 잡아야 좀 먹을 수 있습니다. 섭이다, 섭.
좋아하더라고.
야, 섭이네, 섭. 그치, 섭.
이거 저거.
홍합인데, 응, 섭이라고도 하지.
홍어, 홍어. 살아있나?
살아있어. 어, 일단 담아.
오, 아, 살아있다, 살아있다.
어, 장보자.
나이스!
야, 이 시장 좋네, 여기.
오.
태안시장. 거진 그지 됐는데?
이거는 무슨 조개야?
이거는, 이거는 취급 안 하는 조개.
조개, 조개.
어, 그거.
뭐라 하는데, 아, 안 먹는 조개.
어.
어, 안 먹는 조개.
어, 모래가 바글바글이야.
우와.
어,
바지락이 그냥 막 튀어나와 있네?
어.
막 장, 어, 장보네, 계속.
어.
바지락이 많아.
바지락 비싸. 여기도 있네.
여기도 있어. 어이구.
뽑혀 있네.
어, 바지락 줍줍이. 이야.
아니, 파면은 막 나오는 거 아니야?
여기는 태안이요. 그냥 막 나와 있어.
와.
떡조개 있는 것 같죠?
어, 떡국이 있어.
이 떡조개 싫어하잖아요.
어, 나 싫어.
아, 살아있네. 떡조개 안 갖고 가. 아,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. 우리 왕조개랑 해삼 잡아야 하는데 무슨,
이 봐봐. 야, 바지락이 그냥 나와 있어.
바지락이 막 몰려있어.
야,
와.
그건 뭐야?
바지락을 좋아하네?
바지락이
와, 이거 뭐야, 이거.
맛조개, 아, 맛조개 살아있네.
살아있어.
조개조개 맛조개.
어, 안 먹어.
<laughs>
우와, 야, 바지락 구워, 그냥. 죽집이야.
야, 태어나서 바지락 잡으러 왔어.
너무 좋아.
아, 좋은데?
끔찍하구만.
바지락이 그냥 있어.
태안은 뭐 기본이 바지락 그냥 이렇게 있어.
봤지? 나 잘하지?
야, 네 개 주웠네. 백삼십 킬로미터를 지금 달려와가지고 바지락 줍고 있네. 야, 여러분, 밤바다 시큼합니다. 진짜 귀신 나오고서 귀신. 바지락 그만해. 야, 내가 왕조개 보여줄게.
야, 바지락 재밌어.
야, 밤에 보면은 여기 총 맞겠는데?
재밌는데? 바지락 재밌는데?
바지락 재밌어요?
없어, 없어, 없어. 어, 재밌어. 너무 재밌어.
야, 신났네. 무장 공비인 줄 알겠어. 무장 공비.
봤지?
야, 이따가 개조개 잡으면 다 버릴라고.
나 잘하지? 아니야.
아니요?
너 줄게.
아이, 야, 야, 와, 바지락이 널렸네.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우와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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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우와. 어디?
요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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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요.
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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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 꽝이다. 우와, 뭐야?
<laughs> 바지락 난리 났네. 돌지형, 돌지형에 왔습니다. 야, 한번 여기서 해삼을 찾아봐야죠. 해삼이랑 낙지, 개조개도 있을 수 있어. 샅샅이 한번 뒤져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완전 갯바위입니다. 이거 돌이 미끄러워가지고 바위랑 항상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자빠지면 진짜 호박이고 나발이고 다 박살나니까 다 깨집니다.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이런데 사이사이 사이사이 살펴보면 또 해삼이 있으니까 오늘 해삼을 목표로 한번 열심히 열심히 뒤져볼게요. 바다의 삼, 해삼. 해루팡, 뭐 군밤 장수요?
나?
<laughs> 야, 군밤 장수요 완전히. <laughs>
군밤이 왔어요.
안 작았다 진짜.
아주 맛있는 군밤이 왔어요.
살벌하고만 갯바위가 아무것도 없어서 살벌해. 자, 농기구 들고 온 해루팡 한장하겠네 진짜. 군복에 농기구 진짜 간첩인 줄 알겠어. <laughs> 전쟁 난 줄 알겠다. 야, 탈북했어 탈북. 농민의 난이야 진짜. 녹도장군 전봉준 알지? 자, 여러분, 와, 이 밤바다, 밤바다인데 이렇게 맑어 바다가. 힐링 그 자체지. 힐링 그 자체. 귀때기는 떨어져 나가지만 힐링 그 자체. 여기는 처음 오는 곳입니다. 처음 오는 곳. 탐사. 해루팡 왔는데 탐사. <laughs> 일단은 처음 왔는데 실패.
몸이 뜨끈뜨끈해졌어.
어, 더워졌지? 야, 예열 됐네 확실히. 덥다. 이제 집에 가자. 야, 근데 이렇게 없을 수가 있냐?
바지락.
원래 가려던 포인트로 가고 있는데 뭔 바지락만 주워. 바지락이 널렸네, 널렸어.
바지락이다.
어딨어?
또 있다.
맨날 주, 야, 바, 우와, 뭐야? 요만큼, 벌써 요만큼이야.
크다.
우와, 우와.
바지락이다.
우와.
살아있지?
이야, 오늘 해루질 끝.
야. 좋은데?
야, 이렇게 바지락을 줍는다고?
바지락 많고!
바지락이다.
어허!
나이스.
이야! 자, 여러분, 참골뱅이 사이즈가 좀 크네. 이거 봐봐.
커?
우와,
오, 큰데?
우와, 엄청 크다.
크지? 이건, 이건 담자.
이거 잡아가자.
어, 야.
우와, 크다.
오늘 다 오늘 식량이야, 오늘 술안주.
우와. 형, 형, 형님이 좋아하는 유동골뱅이 아닙니까, 이거?
유동. <laughs>
골뱅이.
나 그거 싫은데?
명주 같은데?
이거요?
개조개다. 오, 요, 오, 오.
개조개 아니야.
아, 명주다.
어.
명주야?
묵은 명주.
아니, 이렇게 곰팡이 폈는데?
어.
아니야, 이게 색깔이 묵었다는 거야. 야, 많이, 많이 잡았다.
야, <laughs> 괜찮은데, 이거?
쏠쏠하네. 자, 드디어 진짜 포인트 왔습니다. 여기는 뭐 꽝을 안 치니까. 근데 오늘 좀 물이 많이 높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뒤져 보겠습니다. 개털이면 오늘 굶고 자요. 자, 여러분, 여기 여기 보면은 군역 있어, 군역. 살조개 같기도 하고 모양이. 한번 파볼게요. 오늘의 첫 구멍이니까 그냥 짝간해. <laughs> 어. 살조개네. 내가 살조개 같을 거라 했어. 조개조개 살조개. 어.
살조개, 야, 저기, 개조개 패가 있다.
개조개 패가?
어.
우리 이런 거 신경 안 쓰지.
살조개 잡았어요.
조개조개 살조개. 자, 개조개 구멍 발견. 해루파 보여줄게.
오케이.
다 치워버리고 이거를 딱 붙이면은 어, 개조개 구멍 뿜뿜.
내가 정리하는 거 내가 할게. 어, 어, 개조개.
일단 파 볼게요. 자, 여러분 나왔는데 게살조개라 가지.
살조개. 아이, 야, 대단해요.
군역은 맞아. 게살조개. <laughs> 일단 심어줘.
<laughs> 대단. 이거 심어주세요.
거기다 심어서 내년에 오자고.
<laughs>
야, 일단 개조개는 얼굴로 봤어.
오, 성공!
야, 농기구 장난 아닌데?
오케이, 오케이. 좋지?
확실히 높은 물때는 높은 물때네요. 아직까지 뭐 탐탁치 않아요 지금. 자, 여러분, 돌 뒤집었는데 구멍이 구멍이 빵 뚫렸네.
왕 개조개 구멍.
요건 좀 클 것 같아요.
어, 역시, 역시.
해루파 어딨어, 해루파.
나 여기 있어.
나 돌 뒤집었거든?
어.
여기 구멍 봐. 보이지?
뭐야. 야, 이거 진짜 크다.
어, 클 것 같지?
이거 내가 파, 내가, 어.
이번엔 네가 농기구, 농기구 출동.
오케이.
<laughs> 이츠 해루팡의 개조개 타임.
자, 간다. 이거 딱 보니까 이렇게 파더라, 파더라고.
아, 느끼면서 하면서 뭐가 뚝?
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, 어, 벌써 나온 것 같은데? 아닌가?
소리는 좋다.
야, 이거 농기구 장난 아니네.
오.
어느 쪽에 있을지 과연. 야, 뒤에 날라갔다, 야.
어, 나왔다, 나왔다.
<laughs> 그래도 먹을만한 사이즈네, 뭐. <laughs> 안 크네.
<laughs> 안 크네. 이거 근데 가져갈 만한 거 맞아?
아, 어, 요거, 요거는 내, 네 손에 작아 보이지?
응.
<laughs> 봐봐.
<laughs>
자, 됐어, 됐어.
나이스!
아, 이거 뭐야? <laughs> 여러분 보이시죠? 해삼. 해삼인데, 야, 길쭉하다. <laughs> 축 처졌네 그냥. 너는 그냥 여기 잘 있어라. 야, 물 차면 알아서 살아.
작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해삼.
가볼게요.
해루팡 가지라고 해야겠다. <laughs> 하하, 사이즈 좋네.
괜찮아?
어, 이거.
보자.
자, 오늘 먹을만한 사이즈 해삼.
어떻게 생겼나 보자.
야, 저기 있잖아. 어디 와. 해삼. 못 찾아. 눈이 어떻게 됐나봐.
아, 야. 야, 해삼, 해삼 이렇게 생겼어?
해삼 크지? 이게 해삼이지.
근데 바닥바닥 안 섰어?
물기에 드러나가지고 그래.
아, 그래?
물에, 물에 담궈져 있으면 막 빨딱빨딱 하거든.
야, <laughs> 해삼이래요.
<laughs> 신났다, 신났어. 야, 여기도 해삼. 여기도 해삼.
어, 뭐야, 해삼이 막 있어?
꼬부라했다, 꼬부라했다. 야야, 나는, 나는 쓰레기인 줄 알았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잘 찾아봐. 잘 찾아보라고.
야, 너 잘 본다.
해삼.
우와.
바닥바닥한다.
<laughs> 야, 괜찮다, 이거.
찔린다, 찔려.
<laughs>
해삼. 자, 여러분, 여기, 여기 군역. 어, 군역 하나 뚫렸거든요. 요거 한번 파볼게요. 아유, 또 깊게 들었겠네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아유, 뭐, 뭐가, 뭐가, 뭐가 있는데? 야, 똥 나왔다. <laughs>
내가 도와줘?
요거.
야, 나왔다. <laughs> 야, 큰데?
<laughs> 사이즈 봐봐.
아이고. 야.
괜찮지? 아, 힘들다, 진짜.
오, 야, 이거 진짜 무기다, 무기.
야, 이걸로 때려라, 때려.
야. <laughs> 와, 장난 아니다.
야, 야, 성공했어. 장난 아니지?
와, 개조개네요.
이런데 바위 옆에를 보라고.
야, <laughs> 바 옆에.
어, 너 해.
알았어, 내가 찾아볼게.
자, 여러분, 제가 혹시나 했는데, 아우, 손 실어라. 소라.
와, 살아있다.
야, 겨울 소라. 반갑다, 작아도. 야, 너 할래?
아니, 놔주는 센스.
어, 나준 센스.
응.
잘 살아라.
저거 저거잖아. 교육용 소라잖아.
교육료.
아, 마트용 소라.
마트용이다.
어, 두 마리는 마트용이라고.
야, 여기 군역, 개조개 군역 보이시죠? 물속에, 물속에 있는 거 힘든데.
저기 나왔어?
어, 개조개 군역 봐봐.
잘 본다.
어, 잘 안 보여, 지금 물속이라.
뭐야, 또 맞네, 맞네, 맞네.
어, 잘 보라고.
어, 어.
봐봅시다. 또 시작이야. 내가 파줄게.
아니. 야, 근데 어떻게 물속에 있는 것도 잘 본다, 너는.
가다고 아니고 갔다고 해라.
아이고, 이거 잘 안 파진다, 이거. 아, 여기. 어, 여기다.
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힘내, 힘내.
차례 이거 나발이고, 야, 두 손으로 파야지. 이거 동학농민혁명.
농기구. <laughs>
오늘 개조개 혁명이다. <laughs>
가다구 장군이다.
아, 야, 느낌 온다. 야, 바위라.
들어, 들어, 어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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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온 것 같다.
들어, 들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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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.
일자.
오!
우와!
아하!
야!
네.
아, 대박인데?
야, 나 먼저 찍고.
오.
<laughs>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지.
그래, 무기라, 무기가 좋구만.
어, 자, 너 찍어.
어? 나는 힘들다, 그냥. 징그럽다, 개조개. 징그라, 징그라.
야, 너 뒤에 개조개 있다.
이거?
뭐야?
아, 껍데기네. 아, 나 이거.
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이런 사이즈가 있다는 거잖아.
하는겨. 오, 오, 왕살조개.
왜? 어디 보자.
와.
우와. 우와.
야, 다 너 해라, 오늘.
야, 이거 개조개 아니야?
어? 완전 개살조개다.
어, 사, 살아있어?
장난 아니지, 사이즈.
살아있네. 와, 이렇게 커?
요게 여기 태안 클래스요.
허, 미쳤다, 진짜.
아, 네 손이 커서 그래. 또 내 손을 올려봐.
그러니까 엄청 커.
개조개만 해.
와. <laughs>
내가 요 정도요.
백화, 백화, 백화 크기다, 야.
<laughs> 어, 완전히 크다 커. 너 먹어라 오늘 이거.
아. 아, 여러분, 이렇게 태안 살조개가
와, 여러분 진짜 확실히 물이 높으니까 많이 넘는데 그래도 뭐 심심하진 않네요. 해루팡이랑 또 와가지고 시끄러워 죽겠어 그냥. 군복, 군복 입고 왔어, 군복. 야, 끔찍하구만. <laughs> 배고파 깨져본 게. 조개는 많이 캤네. 조개 왕이네. <laughs>
불가사리도 있어.
야, 불가사리 끔찍하네. <laughs> 야, 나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자빠졌어.
야, 물, 물 젖어, 물 젖어.
<laughs> 야, 완전, 야, 야.
도와주세요. 어, 깜짝 놀랐네.
이거 아니야, 안 도와줄 거야. 더 찍어야 돼. 이 누워있는 거.
너 진짜.
<laughs> 야, 야, 더 찍어야 돼.
뭐야?
더 굴러. <laughs> 근데 넘어질 때 안전하게 넘어져. <laughs> 자, 아무튼 뭐 조가는 개털통이지만 그래도 그냥 개털은 아니고 털이다, 털. 뭔 털인지 모르겠는데. 자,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파 죽겠네 그냥. 여기 왔으면 또 한잔 해야지. 오늘은 뭐 물때가 아닌데 나와봤어요. 나와봐서 뭐 이런 상황입니다. 나갑시다. 별 잡은 거 아모르 파티 두 마리는 말려야지.
이거 얼음 위에다 올려놓으면 얼어 죽지 않을까?
얘 살 것 같아. 얼어도 동, 동, 동면할 것 같아.
<laughs> 얘 어디다 버리지?
저기 가생이에다가 어, 바닷물 안 들어온 데다가. 지가 어떻게 여기 살겠어.
이거 한번 짜부시키면은, 이렇게 짜부시키면 아프, 아프, 앞으로 죽을 거 아니야?
굳이 굳이 그걸 죽는데 때리기까지.
됐다.
살벌하고만. 나 군복 입고 와서 살벌해. 야, 또 잡은 거라고. 아까, 야, 아까 자빠져가지고 있어.
아, 해, 해삼 터졌어.
해삼 터져버렸네. 해루팡 자빠져가지고.
얘 먹을 수 있어? 먹을 수 있어.
어, 씻어서 어차피 내장 손질해야 하거든?
먹을 수 있어. 어.
손질 다 했네. 자, 여러분 오늘 그래도, 야, 그래도 많이 잡았네. 완전 쓰리 개털인 줄 알았는데 그냥 털입니다, 털. 그래도 신나게 놀다 왔으니까 다행이지. 안 다친 것만 해도 다행이야. 그래도 해루팡 자빠졌네 오늘. <laughs>
더, 더 뿌려야 되나?
자, 오늘은 야, 개조개 구이랑 해삼 아까 두 마리 잡은 거. 야, 기가 막힌다. 그리고 아이고 해장국까지 끓여놨네. 아유, 불을 쬐니까 따뜻해. 역시 불이 있어야 돼. 자, 지금 새벽 세 시 다 됐네. <laughs> 새벽 세 시에 지금 이러고 있어. 형님 이거 뭐예요? 여기 하나 뭐, 아이고 여기도 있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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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오늘 진짜 형님 셰프예요?
어.
<laughs> 뺑스 형님 셰프네.
그렇게 됐네. 어.
아, 이거 내가 다 한 것 같은데 아까.
어.
<laughs>
<laughs> 손질은 네가 다 하고.
고생했지 뭐야.
와, 기가 막힌다. 비주얼 봐봐. 난리 났어.
초장 뿌려주고.
어, 초장 살짝 조금만 딱 해서 끝. 여긴 안 뿌리냐?
어, 여기 있었구나.
올리고
음, 싹 올려갖고.
살조개도 올려야 될 거 아니야.
살조개도 있지.
어, 사실 제가 올릴게요.
어.
개조개 어제 잡아놓은 게 있어서 다행이네. 요거지. 이렇게 사는 맛이 있지. 실상은 졸라 힘들어, 씨. <laughs> 어, 다 익었어 이거.
어.
회로도 먹, 먹으니까. 개고생하고 왔는데 또 이 새벽에, 지금 새벽 세 시에요. 환장하겠네. 다 한번 조개구이 한번 해봤습니다. 해삼이랑 국물이 있어야 하니까 여기 내장탕이랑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님 드세요.
어.
아, 형님 왔으니까요.
잘 먹을게.
만나게 먹, 만나게 먹겠습니다.
어.
감사합니다.
이거 드세요. 큰 거. 지금 먹어도 돼.
아우, 난 작은 거 좋아하는데.
작은 거?
어.
아유, 남자는 큰 거 먹어야지. 반갑게 하는 게.
음.
개구이.
아,
다 먹어봐야지.
안 질긴데?
그지? 개조개 냄새도 안 나지.
음.
구이가 최고요. 어허.
와.
형, 형님 해삼?
오, 맛있어, 맛있어. 형님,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
해삼 장난 아닌데?
어, 장, 장난하면 안 되지. 해삼 갖다가.
해삼 어떤
와.
<laughs>
맛인데요?
해삼 맛.
아는 해삼 맛인데 더 쫄깃쫄깃해.
추운 데서 먹어서 그래. 겨울에 나는 해삼이 맛있어.
오.
해삼.
아,
자, 해삼.
오, 해삼 최고인 것 같은데 오늘?
와.
꼬들꼬들한 게.
아, 이거 맛있네?
나는 맥주.
아. 자, 짠.
자,
아우,
아, 고생했어요.
짠.
내려오느라고.
고생했습니다.
예.
아, 고생했다.
아,
<laughs>
자, 여러분 한잔 하시죠.
진짜 맛있다.
와.
<laughs>
와. 아. 와, 여러분 보세요. <laughs> 네, 이것 때문에 개조개 잡으러 다녀, 이거. 어?
음,
와.
이것도 맛있어.
와.
어, 뭐야?
이거 졸라 맛있죠? 어?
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
자, 어떤 게 익은 거야?
아, 이거 해루빵 이거 최고 맛있게 생긴 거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이거 맛있죠?
와, 너무 맛있는데?
이게, 이게 바로 개조개라는 거예요. <laughs>
집에서 해먹는 거랑 틀린데?
아유, 나와서 추운 게 그래.
어, 와.
더 맛있어. 그죠?
고생, 고생도 했잖아요, 또.
응.
<laughs>
개조개 개고생했으니까.
집에서 에어후라이기로 돌려서 먹으면 이 맛 안 나는데?
자, 한 잔 먹고 게조개 한번 먹어볼, 게조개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에어, 에어, 에어후라이팬?
에어후라이기.
아, 살조개도 맛있어, 살조개.
습니다.
와.
살조개 쫄깃쫄깃하네.
살조개는 구워 먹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?
아, 아,
아닌가? 있나? 와.
와, 관자.
관자 또 맛있지.
와.
기가 막히지. 이 맛에 사는 거지.
와.
<laughs> 형 막.
아, 한잔 하세요.
음.
아,
어, 한 잔 먹자.
나 이제 앞으로 게조개 잡아서 먹는다. 와.
아, 또 형님.
어, 고마워.
아, 또 형님이, 아, 화면 안 나오려고 서 있어. <laughs> 너무 잘생겨갖고 그래요.
봐봐, 내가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응? 네가 때려준다고?
아우.
야, 해루팡이랑 술 먹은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이네.
나는 잘, 잘생겨지려면 새로 태어나야 돼.
아, 아까 뭐 해삼, 해삼이 진짜 오독오독하니.
와, 나 해삼 깜짝 놀랬다?
이게 바로 태안 해삼이요.
난 안 됐다. 나는 세상 안 먹어, <laughs>
와, 아, 진짜.
어, 해삼, 오, 오, 오,
맛있어, 진짜?
아니, 진짜 깜짝 놀란다니까?
먹지?
나 익혀서 먹을까?
어, 익혀서 먹어봐, 차라리. 못 먹겠으니.
요거 여기다 넣어가지고.
응, 불, 불 켜.
앞으로 꺼져 있나?
응, 됐다. 이거 완전 거지인데, 오늘?
해삼, 해삼.
자, 여기에 치즈까지 넣으면 더 맛있는 거 아니야.
해삼.
치즈 기가 막히지.
아.
어.
해삼.
해삼이, 와, 이렇게 맛있냐?
해삼이지.
저는 여기 지금 익혀서.
나 아까 형님이 맛있다 하길래 오버한 줄 알았는데 진짜 맛있네.
진짜 맛있어.
<laughs> 깜짝 놀래버렸네, 나도. 내가, 내가 썰어, 썰어 놓고도 놀랬네.
와.
저도 해삼 처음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살짝 익혔어요.
익혔어?
<laughs>
사나이가 말이야, 익혔어?
자.
응?
어, 왜 이렇게 꼬들꼬들해요?
어, 원래 꼬들꼬들해. 익혀도 그럴걸?
아,
응. 야,
음, 꼬들꼬들하구나.
술이 빠지면 안 되지.
자, 아,
술, 술 한잔 하면서 해야지. 아, 해루팡 술 먹는 거 처음 봤다.
어이.
<laughs> 맥주는 먹지? <laughs>
그거 다 마셔. <laughs>
아, 와, 좋다.
좋다.
이 정도면 거의 피난 왔지. 피난이 아니라 쫓겨났지, 집에서.
와,
<laughs>
근-
이거 왜 안 먹어? 형님 이거 드셔보세요.
구이가 너무 맛있으니까 이거.
어, 미안한데 내가 선지를 좀.
아, 이거
그래?
<laughs> 어,
선지예요?
음, 선지 먹어봐.
와.
선지를 좀.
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, 국물 자체가. 장난 아니지.
아, 형님 고생하셨습니다.
어, 고마워.
아,
너도 고생했다.
사는 게 힘들죠.
이거 한 잔.
괜찮아.
아,
이러면서 성숙해지는 거지.
아이고, 너무, 너무 성숙해졌어, 지금. <laughs>
작년하고, 어떻게 보면 작년 한 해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너무 재밌었어.
어, 나도 마찬가지야.
예.
응.
바다 나가서 뭐 하는 것보다 응.
응.
사람들 만나서 노는 것도 재밌고, 응.
아, 뜨거. 그치? 이게 이렇게 인연이 되고.
또 가다고도 만나고,
음, 잘못 만났지.
<laughs> 이렇게 계속 소주를 마셨던 거 아니야.
지금 육 일 동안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 육 일 동안 이러고 있어.
육 일 동안 개조개만 먹었던 거 아니야?
아니요, 살조개도 먹고, 해삼도 먹고, 삼겹살도 먹고, 오겹살도 먹고, 다 했어.
칼국수도 먹고, 음, 어, 삼겹살, 아, 삼겹살 먹고 싶다. <laughs>
어, 개조개 구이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. 음. 며칠째 개조개 구이 먹고 있는데 맛있네.
아, 한잔하자.
아,
아,
우리 인당 소주 한 병은 먹고 자야지.
그죠? 먹어야 열이 나 몸에서. 이 추운데. 여러분 지금 영하 칠 도? 영하 칠 도 정도 돼요. 아, 나 콧박 얼어버리겠네.
자, 나 대표놨어.
어, 나도 두 개 대표하는데, 어,
응,
아, 따, 따뜻하네.
응.
어우.
너다, 주머니.
아, 그만해. 이제 무거워.
어?
들고 있는 게 무거워. 역시 조개는 구워야 해요. <laughs> 이야, 김난다.
맛있겠다, 형님. 와.
살조개. 아, 나 살조개 맛있어.
야, 너 귀 안 시렵나?
귀때기 없다니까?
와.
있는지 없는지 몰라. 집에 가서 확인해봐야 해요. 자, 여러분 오늘 풍족하게 잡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술안주는 됩니다. 억지로 만들었지, 술안주. <laughs> 어디 뭐 군밤 팔다 왔냐? <laughs> 어, 어울린다 진짜.
나 잘 어울리지 않아? 진짜?
아니, 북한군 같아, 인민군. 자, 여러분 짠!
짠!
같이 짠!
아.
짠! 아, 좋다.
아하, 이게 사는 낙이지 뭐. 아, 아따, 이빨 싫어. 소주가 이빨 싫어고 그러네.
<laughs>
어우, 냉장고도 필요 없어.
그니까.
그래서 술 들어가니까 좀 괜찮다. 술이 들어가니까.
뭔가 좀 따뜻한데?
음, 오늘 딱 한 병씩 먹고 가야지, 형님이랑.
어, 아, 요거, 요거, 요거.
어. 야,
이거 다 먹는다고?
따뜻한데? 어.
한 병씩 먹어야 돼. 이거 한 병 먹으면 취하지도 않아, 이제. 얼마나 먹었는가. 야, 근데 선지는 먹는다.
이네. 근데 선진지 모르고 먹은 거예요, 그냥.
너, 나, 나만 따라다녀라. 내가 결국엔 다 먹게 해줄게. 나만 따라다니면 돼.
아, 근데 센 거는, 센 거는 괜찮아.
아, 센 것까지 내가 먹게 해준다.
센 거는 괜찮아. 아.
해루팡이 회나 이거 센 거 날로 못 먹어요.
아, 진짜 회도 못 먹어?
회 왜 안 먹어요?
회도 못 먹어. 인생의 한 일부분을 놓치고 사는 거야. 그 행복을.
와.
그, 그거야, 그 정도야.
아니, 뭐, 나름, 나도 옛날에 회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, 어, 영도는 이제 안 오냐, 그거였어.
응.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영흥도도 한번 가야 되는데.
어.
자, 여러분, 영흥도도 한번 출동하겠습니다.
아, 오지 마.
기다려주세요.
가다구 근황올림픽.
음, 그렇지.
<laughs>
요, 요새 태안에서 너무 요, 요러고 살고 있어가지고 여기 너무 진을 치고 있었어. 수도권 갑니다. 기다려주세요. 집이 제가 일산 살고 있어서 가야 돼.
예, 딱 좋다.
<laughs> 가까운데. 아, 형 짠 해야죠.
어, 예.
아, 우리야.
야, 너 한 병 갖다 아주, 야, 제사 지내냐?
괜찮.
나, 나, 뭔 소리야.
<laughs>
나 이거 두 병째야.
아, 아, 두 병이야?
오,
아, 그래.
아, 해루팡이야, 이 진짜.
오, 좀 달리는데?
내가 몰래 하나 까서 또 하나 먹었지, 또.
아, 그래? 오줌 싸겠다, 밤에 자다가.
내가. 뭐, 싸겠지, 뭐.
나 모른 체 하려는 게.
<laughs>
<laughs>
아, 술이 잘 넘어간다. 술술.
너무 많이 따라고 내가 깔았다.
술이 넘어간다.
응, 좀 깔았어.
술, 술. 야, 이거 나눠 먹으면 되겠다.
아, 더 있어.
반반.
아, 아, 형,
<laughs> 형님, 근데,
<laughs> 아니,
그러지 말라고, 형님.
형님, 근데 안주가 없어요.
알았어. 이거만 먹자, 우리. 근데.
음, 기저,
안주가 없습니다, 형님.
아니, 뭐.
기저귀 차야 돼, 더 먹으면.
응.
자, 여러분, 막잔.
아.
야, 이제 개고생하고 이제
<laughs>
아,
새벽 네 시 넘었어. 네 시 반 됐어. 환장하겠네.
빨리 자자.
네.
자, 여러분, 막잔하고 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짠 하자고.
여러분, 들어갈게요. <laughs> 난 이게 맛있다.
대박이야.
자, 여러분, 아, 해루파랑 뺑스형님 고구마 군밤장수
<laughs>
요렇게 했나?
모자 쓰고 와가지고 <laughs> 열심히 열심히 많이 잡지 못했지만 즐겁게 놀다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여기 옆에 숙소 가서 잘 거예요.
어.
자, 여러분, 바다에서 만나쇼! 놀리는 거 같잖아.
야, 너, 나 너 따라한 거야.
<laughs>
<laughs>